어, 씨에프 배우, 영화 배우 본 적 있어? 아, 선생님 봤는데, 와, 역시 씨에프 배우나 영화 배우는 멀리서 볼 때 정말 더 예뻐. 근데 가까이 들여다보면 쌤하고 그렇게 배우 차이가 없어. 당연, 진짜 정말인데? 그러니까 씨에프 배우는 일 킬로미터 떨어져서 봐야지 정말 뒤에 있는 어떤 배우가 예쁜 뭐 예쁘게 보여. 그럼 다시 한번 씨에프 배우는 일 킬로미터 떨어져서 봐야 돼. 어떤 여자도 어떤 여자도 어떤 남자도 어떤 남자도 가까이서 보는 것보다 멀리서 보는 게 훨씬 더 예뻐 보이고 더 멋져 보여. 그건 인정하자. 그럼 저 멀리 있는 어떤 명사가 어떤 느낌? 진짜 형용사 느낌. 그럼 다시 한번 시작. 씨에프 배우가 씨에프 배우가 일 킬로미터 떨어져서 보았을 때 그 어떤 앞에 보이는 어떤 목적어가 어떤 느낌? 시작. 좀 더 형용사 느낌, 좀 더 예뻐 보이는 느낌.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볼게. 아, 어떤 동사냐면 씨에프 이 킬로미터 떨어져서 보라는 거는 아, consider란 동사 생각하다. 자, 나는 생각합니다. 그녀가 예쁘다라고 명사가 형용사다라고 생각한다. 오케이. 자, 내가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예쁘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저는 내버려 둡니다. 뭐를 시작. 그녀가 예쁜 상태이도록. 자, 내가 유지시켜 주는 거잖아. 그녀가 예쁜 상태이도록. 자, 내가 만들어 줄게. 내가 만들어 주었잖아. 그녀가 예쁜 상태이도록. 예를 들면, 오케이. 자, 그럼 다시 한번. 자, 씨에프 일 킬로미터 떨어진 어떤 이 단어들, 이 동사들은 뒤에 어떠냐면, 어떤 구조냐면, 음. 자, 뒤에 명사 다음에 형용사가 와야 되는데 부사가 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무조건 형용사가 온다. 그럼 여기서 보이는, 어, 자, 여기서는 어떤 느낌이냐면 주어고 동사면 목적, 목적 보어 관계는 뭐냐면 원래는 그녀가 어떻다 시작 is 다시 한번 시작 예쁘다라는 걸로 그녀가 예쁘다. 이때 그녀가 원래는 주어, 동사, 주격 보어의 어떤 문장이 어디로 들어가는 거냐면 어, 이 자리에 들어가게 된 거야. 그래서 주어가 목적어 되면서 비동사는 빠지고요. 주격 보어에 해당하는 형용사가 여기 간 거야. 그럼 대부분이 보면 이게 통화할 때 여기 비동사가 넣어서 어울린다? 해석한다. 진짜 그녀가 예쁜 상태로 그녀가 예쁘다라는 걸로 나는 생각하고 그녀가 예쁘다 명사가 형용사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런 느낌이에요. 오케이. 다시 한번 시작. 씨에프는 일 킬로미터, 씨에프 배우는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no! 일 킬로미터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씨에프 일 킬로미터 동사 우리 한번 더 볼까요? 지금 현재 어, 자 볼게. 자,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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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합니다. 자, 나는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등등등 볼게. 자, 나는 생각합니다. 뭐를? 어, 그녀가 덮어버리고 시작. 그녀가 더 멋지다는 것을 그들보다.
자, 그러면 더 멋진이 맞니, 더 멋지게가 맞니 이건데, 아, 여기다 살짝 어떤 느낌, 시작 be동사를 넣으면 어울리는 듯한 느낌으로 보면 돼. 그래서 어울리는 걸로 하면 돼. 나는 생각한다. 그녀가 is 더 멋지다는 것을. 누구보다? 그들보다는. 그치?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뭐를? She's, 그녀가 안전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누구 덕분에? 그들의 care 덕분에. 자, 내버려 두는 것을 내버려 두고 그녀가 행복한 상태로 내버려 두고 그녀가 행복한 상태로 내버려 두는, 두어서 나는 행복합니다. 오케이? 나는 원합니다. 유지시키기를. 뭘 유지시키니? 그녀가 앞에 이제 버리고 뒤에 만큼. 자, 나는 유지시켜주고 싶습니다. 유지시켜주고 싶습니다. 어떤 상태이고 싶습니다. 어떤 상태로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그녀가 이거란 상태로, 오케이. 그녀가 이거란 상태, 오케이. 그들만큼이나, 오케이. 자, 만들어주는 것은 뭐를 만들어주니? 그녀를 만드는 게 아니고 그녀가 정말로 그녀가 그녀가 angry하게 만드는 것이 불가능하다. 오케이? 그녀 화내는 거 절대 본 적이 없어. 이 느낌이야. 그럼 다시 한번 우리가 얘기했던 한 번 더 볼게. 아, 씨에프는 일 킬로미터 떨어져서 얘네들 동사는 해석하면 왠지 부사가 맞아 보여지게 문제인 거야. 나는 생각한다. 그녀를 더 멋지게 그들보다. 나도 모르게 그렇게 해석해. 그러니까 부사가 맞다면 더 멋지게 생각을 어떻게 하니? 더 멋지게. 그지? 아니야. 그녀가 더 멋지다는 것을 나는 생각하는 거야. 그지? 어, 그래서 이 문장은 원래 어떤 문장이냐면 나는 생각합니다. 그녀가 예쁘다라는 내용을 생각하는 건데 이때 그녀가 목적어 자리에 가고 be동사 빠지고 형용사가 한때 주어 동사 주격 보어였는데, 그지? 이때 주어가 목적어 되면서 주격 보어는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생각해 그녀를이 아니고 그녀가 예쁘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자, 나는 원했습니다. 만들어주는 것을 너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 역시 마찬가지지. 일단 you happy, 오케이? 나는 만들어주고 싶어. 빠, 뭐를? You are happy. 네가 행복하다 하도록, you가 happy한 상태이도록, you가 행복하다 하도록 만들어주고 싶다. 그치? 음. 자, 그럼 지금도 문제 풀 건데, 씨에프는 몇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입니다. 자, 한번 가자. 빠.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늙으면 늙을수록 어, 엄마는 자, make sure 하면 어떻게 해석하냐면 꼭 반드시 꼭 반드시 뒤에 문장 내용이 이루어지도록 하게 하다라는 뜻이야. 자, 늙으면 늙을수록 엄마는 반드시 꼭 우리가 우리의 역할을 하도록 하게 하셨습니다. 뭐 함으로써? 유지시켜 줌으로써. 뭐를? 우리의 방이 어떤 상태? 깔끔한 상태이도록. 방이 깔끔하다, 방이 깔끔하다, 방이 깔끔하다 하는 것을 유지시켜 줌으로써, 오케이. 자, 씨에프 이 킬로미터 keeping, 오케이. 자, 형용사가 답이야.
자, 세 시간이라는 것이 앞으로 충분할 겁니다. 우리가 만드는데 뭘 만드니? 너희 방을 만드는 게 아니고, 자, make 다음에 보자. 시작. 너희 방이 free한 상태로 만들어지도록 어떤 먼지로부터, 오케이. 자, 그러면 정답 시작. 형용사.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시작. make 다음에 시작. keeping 다음에 오케이. 음. 그럼 다시 한번 만들어주다 너의 방을 만드는 게 아니고 네 방이 여기다 살짝 넣어보자. is한 상태이도록. 오케이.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keeping함으로 너의 어떤 방들이 우리의 방들이 어떤 상태? 아니 깔끔한 상태이도록 유지시켜 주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해석하면 왠지 부사가 다 맞아 보여. 그러니 조심하자. CF 일 킬로미터 오케이? 자, 이 어떤 이 어떤 이 어떤 이 어떤 이 어떤 발견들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뭐를? 뭐를 만들어주고 있니? 발견이 과학자를 만들 수는 없잖아. 아니, 과학자 아버지가 발견 아니잖아. 이런 발견들이 과학자를 만드는 게 아니고 이러한 어떤 발견들이 만들어줍니다. 뭐를? 그렇지. 과학자들이 더 확신이 가도록, 더 자신이 있도록, 더 확신이 가도록. 오케이? 음. 그러면 여기도 살짝 be동사 넣어서 올리나 보자. 시작. 이런 발견들을 만들어준다. 뭐를? 과학자들이 어, 더 자, 확신 가도록. 뭐를? 된 내용 한번 들어보자. 시작. 그것이 아마 가능할 걸로 보는 것이 말이야. 뭐를? 어, 경고 사인이 너무나 잘 보이도록. 뭐 전에 그 다음 어떤 커다란 큰 폭발이 발생하기 전에. 오케이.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어, making 나왔다. 그지? making 다음 다시 한번 시작. 과학자들이 더 어, 확신하도록. 오케이. 음, 자신만만하도록. 우리의 십 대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뭐를? 이런 시스템을 알게 된 게 아니고 우리 십 대들이 알게 되었다는 found는 찾았다가 아니고 알게 된 사실이야. 알게 되었네. 뭐를? 자, found 알게 되었네. 뭐를? 아, 이러한 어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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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스템들이 우리의 어떤 우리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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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새로운 어떤 차들에게 있는 어떤 한마디로 뭐니 시작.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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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스템이 결국 시스템이야. 그치? 이런 시스템이 어떻다? 그렇지. 이렇지. 형용사일까 부사일까 이 문제야. 그럼 살짝 넣어보자. 다 같이 시작. be동사 넣어볼까? 그 어떤 우리의 그 어떤 시스템이 is 어이구 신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시작. 어떤 문제가 없었습니다. 기억하는 것을 그 어떤 숫자 암호를 말이야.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found를 찾았다. 그치? 알게 된 사실이 뭐냐면 이런 명사가 어떻다 시작. 이런 형용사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야. 자, 씨에프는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대답해. 시작. 일 킬로미터야. 항상 뒤에는 어떻다. 시작. 명사, 형용사니 명사, 부사니 대답해. 명사 다음에 형용사가 답이 알겠어? 자, 여기까지 조심할 거 조심해야 돼요.